아, 네. 어서 오세요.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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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엄마야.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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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눈이 와가지고
엄마야, 시, 시, 엄마야, 엄마야. 어우야.
큰일이네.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laughs> 에이야.
안전운행하세요.
어우야, 어우야. 야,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그러니까 차가 좋으니까 그래도 잡아주네,
음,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앞뒤로.
음. 새벽 되니까
많이 얼어버렸죠.
눈도 온 게 어네.
아, 음,
어, 깜짝, 깜짝이야. 음. 어제 저녁 때 뒷차가 아, 앞차 툭 쳐갖고.
네. 아이고,
음.
미끄러져서요.
그렇죠.
음, 어, 이거 뭐 제어가 되겠나, 방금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음. 그냥 박은 건 아니고 그냥 툭 쳤더라고.
스, 공, 아,
음. 툭 쳐도 그거 물어줘야지 어쩔 거예요. 그냥, 응.
박은 거나 툭 친 거나 똑같은 거지. <laughs>
박은 거나 툭 친 거나.
다를 게 없잖아요.
야, 이게 근데 이게 툭 쳤을 때 사람, 사람 잘 만나야 돼요.
예. 아, 맞아요.
야, 야, 그냥 툭 친 건 그냥, 그냥, 응?
용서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저기잖아요?
그쵸.
근데 툭 쳤는데, 야, 이게 바가지, 바가지 온팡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음.
야, 그, 잘 만나야 되고, 그죠?
그쵸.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예. 근데 그 자기가 다친 만큼, 고장난 만큼만 해야 되는데, 그냥,
음, 그, 나도 아, 앞차 한 번 툭 쳤어요.
네,
그 뺑, 저기 그냥 툭 쳤는데, 저기, 저 뺑기, 이 범퍼 기스 하나 안 났어요.
네. 뭐라 하지? 범퍼. 예. 예.
그냥, 그냥 툭 쳤어, 그냥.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백만 원을 그냥 뜯어가더라고.
아니, 뭔, 뭔 차인데 그렇게 비싸게.
야.
아니, 정말로, 정말로 용, 그 뭐지?
영업용, 응.
좋은 차, 저, 정말로,
아니, 그냥 영업용 택시인데, 기사가 병원에 가서 누웠어.
어, 에이, 그거는 아니다.
응.
범퍼는 요즘은 센서가 많으니까 바꿔, 바꿀 수 있다고 치더라도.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사람이 붐비는 지역이라 서행을 하다가 시선을 잠깐 딴 데 뒀는데 앞차가 뚝 섰더라고.
예. 아이고.
근데 서면서 그냥, 그냥 서행, 서행 중이니까는 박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차가 붐비는 지역이라
저, 황 한 것도 아니고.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같이 서행 중에 얘가 그냥 섰어.
어,
그냥 서행 중에 이렇게 여기 사람들 붐비니까 이렇게 시선 딴 데 갔다가 오니까 섰더라고.
예.
그래서 그냥 나도 같이 섰죠. 그러면서 그냥 툭 친 거요.
어,
예, 툭 친 게 아니고 건드렸어. 건드렸는데 <laughs> 내려 나오더라고.
예.
예. 아, 응,
그 같은 택시끼리면 더 영업용끼리면 서로 다 알 텐데 사정을.
응, 어, 나오는데 이게 뒤, 뒤, 뒷목 잡고 나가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해가지고, 야, 이거, 응, 잘못 걸렸구나.
아, 잘못 걸렸구나.
그래서 이제 나가서, 이제, 이제 박았으니까 어째, 그냥, 이제, 이제, 이제 깨갱 해야지.
예,
오백 미터 앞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얼마면 되겠냐고.
예.
아, 그냥 가도 돼. 그냥 말만 잘하면 그냥 보내는 거예요. 그죠?
아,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말만 잘하면 그냥 보내는 상황인데, 내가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거, 아, 내가 얼마 드리면 돼 그랬어. 내가 그냥.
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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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예, 예의상 이렇게 하신 거지.
아, 그냥 가도 돼. 그냥, 그냥 가는 상황, 가도 돼가 아니라 그냥 가는 상황인데, 그냥 예의상 박았으니까.
예, 예.
근데 얼마, 얼- 얼마 드리면 돼요?
얼마, 예, 예,
물어봤어. 그냥, 그냥 이게 예의상.
예, 예, 예.
야, 주려고 한 건 아니고, 이게 예의상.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니, 줄 상황이 아니, 주려고 한 게 아니고, 줄 상황이 아니요. 그냥 예의상.
예,
어, 어, 얼마 드리면 돼요? 그냥 물어봤어. 그랬더니, 어, 나 입원할래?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 입원해갖고, 그냥 전화 왔는데, 이백만 원 줬다 그러더라고.
예.
야, 미치겠다. 그런 사람 있어요. 그, 그, 음.
근데, 근데 글쎄 뭐 진짜 아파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얘기만 듣기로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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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백만 원이면 며칠을 입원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입원, 일단 입원을 하면은 보험사에서 나오잖아요.
입원을 하면은 예,
보험사 나오면은, 어, 이제, 이게 보험사에서 이게, 아, 웬만하면 퇴원하죠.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렇게 하- 그, 이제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기사가 나 이백만 원 달라고.
예, 그렇죠. 아,
이백만 원 안 주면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누워 계속 누워 있겠다고.
눕겠다고? 아, 못 벌지.
음.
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야, 미치겠다. 그 영업용 잘못 만나면 그냥 돈 뜯겨요. 그냥, 야.
교통 변화를 감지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이백만 원에 합의 보자라는 식으로 하신 거구나.
음, 그래서 이, 그 보험사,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그 돈 날리셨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 전화 왔는데 이게 이백만 원 줬다고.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그러니까 이백만 준, 준 거만큼 보험료 올라가잖아요. 그게 나 손해지.
그니까.
음.
그 다 돈, 뭐, 그게 공짜인가?
그 공짜, 공짜 아니지. 이게 보험료 올라가지.
올라가지.
야, 미치겠다. 씨.
근데 오늘은 진짜 조심하셔야겠다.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거기, 이게 앞에 툭 쳤을 때 사람 잘 만나야 돼요. 그냥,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겠네요. 응.
그냥, 그냥 가는, 보내는 상황이고, 그냥 예의상, 어, 네, 얼마 드리면 내가 그, 그때 그냥 예의상 물어본 거예요. 그냥 뺑기 하나 안 바꿔줬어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괜히 물어보셨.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그냥 툭 건드렸어.
응.
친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다가 툭 건드는 건데, 뺑기도 안 바꿔줬어요. 뺑기도 안 바꿔줬는데, 이게 내려 나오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내가 예의상 따라 나와서 이제 얼마 드리면 되냐고 예의상 물어본 건데, 이게 못, 못 잡고 나오더래요.
그거를 그냥.
아, 어, 나 이번 할래요. <laughs> 그래갖고 이백만 원 뜯어가더라고.
에.
야, 아, 미치겠다.
서- 근데 이제 모르겠어.
응.
일반 일반 영업용이 아니라 일반인들이란 모르겠는데 서로 영업용이면 서로 상황을 알지 않아요?
아니, 아, 아니, 그냥, 이, 응. 아니, 아니, 일반인도 사람 잘 만나야 돼요.
사정을. 아, 그래요? 아니 뭐 영업용이든 일반인든 그 다 그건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영업용이면 서로의 상황 사정을 다 알 텐데 그렇게 뜯어가는 거는 참
응. 음, 음. 그러니까, 음. <clears throat> 아, 나도 영업용 다 거쳤는데,
음, 뭐
음. 근데 우리 그래, 그러진 않았어. 에이, 저, 저, 저 치사한 사람 많아. 음, 그, 그 이제 사- 사람, 사람 잘 만나야 돼.
사는 게 딱 봤으니까 다 그러시니까.
일 킬로미터 앞 후암 사거리 한강대교 방면 두 시 방향입니다.
음.
이어서 오른쪽 직진입니다.
우리 버스 첫 차가 몇 시예요?
아, 그, 그렇, 그렇죠.
네 시 반이에요?
그, 그 잘 모르겠네요.
네. 아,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버스는, 어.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후암 사거리 한강대교 방면 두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직진입니다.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선생님은 블랙박스를 저 핸드폰으로 하시는 거예요?
블랙박스, 그렇죠.
아,
블랙박스 여기 있는데, 이게 에러가 많, 많더라고.
많으니까, 아, 저기다
어, 그게 불안하니까. 핸드폰 바꾸면서, 이게 핸드폰 바꾸면서 이게 던져놓잖아요.
남은 걸로, 네,
이게 카메라 기능은 살아있잖아요.
예, 살아있으니까, 아, 그걸 쓰시는 거구나.
그냥 카메라 기능 사실 갖다가, 음, 오토바이, 어, 아니, 오토바이가 무서워가지고, 음, 이거, 아니, 보라고, 지가 와서 지가 박았다고, 이게 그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오토바이가. 예, 예, 예.
나 가만히 있는데 지가 와서 박았다, 이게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그죠?
예, 그렇죠.
음. 근데 그냥 갖다 쓰니까 좋더라고.
음, 그러겠네. 저게 이제 거치대도 딱 그런 용으로 하나 만들어서 딱 쓰셨네.
음, 음. 이게 거치대는 그냥 저기, 아니, 거치대는 그냥 한, 한 만 원, 이만 원만 사니까 그냥 사다가 그냥 딱 걸어 놓으면은 좋죠.
일반은 쓰시는데, 예, 음,
음.
그러네.
그렇구나.
음, 저게, 아, 남는 핸드폰으로 블랙박스 저렇게 쓰니까 좋네.
예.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후암 사거리 한강대교 방면 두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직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후암 사거리 한강대교 방면 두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직진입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서울역 방면 열 시 방향입니다.
야, 여기는 눈이 안 녹았다.
네. 여기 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아닌데?
아, 여기 서울역 맞습니다.
얘는 남영동.
어, 서울역으로 찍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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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서부역 가는구나.
걔가 서부역을 가나 보구나.
어, 예, 예, 예.
아, 이거. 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자동이다.
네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앱에 입력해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 카카오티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